37번. 자, 집합 0에서부터 2까지 정의된 fx가 자, 이렇게 생겼을 때, 자, y는 fx 곱하기 gx가 x는 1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gx를 찾는 거야. X는 1 대입하면 얘는 0이고 1 대입하면 정의가 안 되지. 자, 그래서 얘는 뭐야? X는 1에서 불연속이야. 자, x는 1에서 불연속이니까 gx가 1에서 뭐 어떤 값을 가져야 돼? 기본적으로 0인 값을 가져야 돼. 그러니까 1 대입했을 때 0이니까 1 대입했을 때 얘가 0이 되니까 얘하고 곱했을 때 무조건 연속이 되는 거야. 근데 얘는 1 대입했을 때 1이니까 무조건 안 되는 거야. 이제 디귿이 문제인데 디귿은 서로 서로 이렇게 뭐야? 나눠져 있는 경우함수라서 범위가 같으니까 fx하고 gx하고 곱해서 생각을 해야 돼. Fx하고 gx하고 곱하면 자, x 1-x가 될 것이고 fx 곱하기 gx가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얘는 x-1 마이너스 1 하고 곱하기 x-1의 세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자, 얘는 자, 요거부터 이제 보면 자, x분의 자, x제곱 플러스 1 자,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 얘가 0에서부터 x가 어디까지? 1까지지. 그럼 1 좌극하니까 1 대입하면 얘가 뭐가 돼? 얘가 0이 되는 거야. X에다가 1 대입하면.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1에 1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얘는 x 마이너스 1에 세제곱 되니까 이거 약분하면 제곱되지. 그래서 2 마이너스 x에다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돼서 x에다가 1 대입하면 얘도 뭐가 되는 거야? 0 이렇게 되지. 자, 좌극한, 우극한이 같고 마찬가지 여기 등호가 안 들어오고 여기 들어가니까 함수값이 같단 말이야. 그래서 같아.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인 거야? 3번인 거야.